장례식장을 방문할 때 우리가 엄숙하죠, 항상 분위기는. 가평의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관광지로서 분위기가 자체가 다르죠. 반대대책위원회 그 공동위원장을 맡고 있는 최정범이라고 합니다. 사실 오늘 이 자리는 어, 어떤 위원장의 자격이라기보다는 제 개인으로서는 이 지역 사회의 어떤 단체의 대표성을 띈 사람도 아니고 지역 마을의 대표를 가진 사람도 아닙니다. 단지 어, 외부에서 살다가 가평이 좋아서 어, 가평을 내 고향처럼 생각하는 마음이 간절한 한 국민으로서 이 인터뷰에 응하게 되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면 저는 마장리에서 살고 있고요. 음, 사업장은 부천에 있습니다. 김포공항 옆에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저희 회사 주변 십 킬로미터 내외에 어, 인천 화장장과 서울 시립 벽제 화장장이죠. 어, 두 군데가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폐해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증언을 해달라는 의미로 여러분께서 저를 추대해 주신 걸로 알고 있고, 또 객관적으로 이런 사실관계에 대해서 어, 가평 국민들에게 소상히 알릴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해 달라는 의미로 저는 해석해서 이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이 자리에 앉게 된 가장 큰 이유가 그것이겠죠. 저희들은 광역 화장장이라고 했을 경우에 처음에 저도 사실 그 용어가 생소해서 정확히 이게 어떤 시설인지에 대해서 잘 몰랐습니다. 근데 이 일이 좀 부각되면서 제가 아, 광역 화장장이 화장장과 장례시설과 봉안시설 그리고 자연장지까지 포함한 복합형 장례식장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사실 이거는 우리나라에서도 유례를 찾기가 어려울 정도로 큰 규모죠. 세종시에 있는 은하수 장례식장인가요?
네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칠월 달에 오픈하는 그 함백산 추모공원이 있어요. 그거를 잇는 세 번째로 큰 규모의 사업이 지금 진행되어지고 있는 것인데, 그 폐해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할 것 같아요. 제가 일례로 이런 말씀을 드리자면, 음, 제가 출퇴근을 부천으로 하는데 출퇴근을 하면서 항상 벽제 화장장을 지나다니거든요. 여러분들도 뭐 국민들께서 다 아시겠지만 여기서 의정부를 관통해서 인천을 가다 보면 일산에 가기 오른쪽에 벽제 화장장이 있습니다. 통일로 아이씨라고 표기는 돼 있어요. 그런데 벽제 화장장은 정확한 명칭은 벽제 화장장이 아니죠. 서울시립승화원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인식 가운데서는 벽제 화장장이라고 인식되어 있죠.
이십 년 전에 제가 저희 아이들을 데리고 장흥유원지에 많이 놀러 다녔어요. 부천에서 장흥유원지를 가려면 행주산성을 지나서 벽제를 통과해서 장흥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이런 화장장이 가평에 들어선다기에 고속도로를 통해서 가다 보면 보일 뿐이지 갈 일은 없거든요. 일부러 한번 가봤어요. 거기는 시간이 거꾸로 흘렀더라고요. 심지어 우리가 이용했던 식당, 뭐 편의점조차도 없습니다. 벽제 화장장의 지금의 모습은 이십 년 전하고 시간은 완전히 거꾸로 흘러서 뭐가 있냐면 그 앞에 레미콘 회사들, 건축 폐기물 처리장, 그리고 주변에 이제 종교시설에서 운영하는 납골당들, 공원묘지, 이런 것들만 있어요. 심지어 그 파주 쪽으로 가는 길목에는 차들도 없어요. 왜냐하면 그 이미지가 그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의 개발조차를 논의한 적도 없었던 도시가 되어버린 거죠. 또 하나 일례를 제가 보자면 인천 화장장은 저희 회사에서 제가 업무차 자주 갑니다. 왜 자주 가냐면 제가 이제 산업용품 자재를 유통을 하는 일을 하는데 인천 화장장 주변에는 공장밖에 없어요. 간석오거리를 여러분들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인천은 꽤 큰 도시거든요. 예, 광역시니까요. 인구도 많고. 근데 인천에서 지금 현재 가장 낙후된 도시가 간석동입니다. 왜 간석동이냐면은 인천 화장장이 거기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인천 화장장을 주변으로 해서 구도심과의 칸막이 역할을 무엇이 하냐면 큰 산이 공원묘지처럼 조성된 산이 막고 있고 그 뒤는 다 십칠 사단 군부대가 있어요. 군부대와 이 인천 화장장과의 경계를 뭐, 뭔가는 차단을 해야 되니까 사람들이 다니는 길은 터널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아예. 왜냐하면 이쪽으로 다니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그 자리가 그 공간에 공장밖에 없어요. 소규모 난립된 공장들, 개발하지 않는 땅. 그게 미래의 모습입니다. 화장장의 미래의 모습. 충분히 예견되어지는 이런 일들을 현재 가평에서 진행되어지고 있는데 저는 그런 피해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소상히 얘기를 해주지 않는 거에 대해서 좀 분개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 가평군에서 모범 사례로 지금 견학을 시켜주고 있고 홍보하고 있는 은하수공원과 함백산 추모공원에 대해서 제가 잠깐 어, 증언을 하자면 그 시설들과 이 시설, 어, 가평에서 유치하려는 광역 화장장은 비교 자체를 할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세종시 같은 경우는 세종시 신도시를 세울 때부터 계획도시로서 가장 화장장에, 그러니까 장례식장과 하수종말 처리장, 소각장 이런 유해시설들이 먼저 자리를 잡고 그거를 방패막이 삼아 골프장을 건설하고 주택을 건설한 계획도시입니다. 이거는 지금의 구도심의 화장장을 세우는 것과는 전혀 다른 얘기고요. 그리고 그 함백산 추모공원이 이제 가장 근래에, 그리고 칠월 달에 이제 정식 오픈을 하는 시설이긴 하지만, 거기를 가보시면 많은 다른 점을 발견할 수 있는 게, 거기는 서해안 고속도로를 끼고 있습니다. 벽제 화장장이 서울 외곽 순환도로를 끼고 있는 것처럼 서해안 고속도로를 끼고 있고, 국도 양쪽에 국도가 있어요. 편도 사 차선, 팔 차선짜리. 그리고 그 가운데로는 아이티엑스 고속철도가 지나가는 고속철도가 있습니다. 광명에서 출발한 고속철도가 가장 빠른 삼백 킬로미터의 속도를 내는 구간입니다. 천안까지 가는 구간 가운데 소음 때문에 사람이 살 수 없는 불모지 같은 땅에 추모공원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것도 정말로 그 화성이라고 얘기하기도 그렇고 수원이라고 얘기하기도 그렇고 안산이라고 얘기하기도 그렇고 절묘한 위치적 요충지이죠. 불모지이면서 그런 위치에 세우기 때문에 민원의 발생 소지가 아주 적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가평의 교통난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끔찍한 게 화장장 십 기면 운구차가 하루에 이백 대 정도가 왕복으로 왔다 갔다 한다고 하지만 저는 그것보다 더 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운구차는 아침에 와서 저녁 되면 가잖아요. 근데 더 큰 문제는 장례식장입니다. 우리나라의 장례 문화는 우리, 우리나라의 장례 문화는 어떤 일이 있어도 지인들이 애경사를 당하면 찾아가서 문상하는 게 도리인 것이에요. 사업하는 저도 심지어 목포, 부산에 장례가 나도 다녀옵니다. 그런데 대부분 장례식장을 방문할 때 우리가 놀려는 마음으로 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엄숙하죠, 항상 분위기는. 가평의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관광지로서 아무래도 분위기가 자체가 다르죠. 그리고 교통량이 밤낮을 가리지 않지 않습니까? 장례식장은. 그런 규모의 장례식장이 들어오고 그 정도 처음에는 오 기에서 칠 기, 십 기로 늘었지만 결국 벽제도 그랬고 인천 화장장도 그랬고 지금의 우리나라의 화장장들은 계속해서 시설을 확대해 왔습니다. 때, 새로운 시설을 만들기보다는 기존의 시설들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갔고 이제 와서 확대를 하면 이거는 줄어들 일은 없습니다. 늘면 늘겠죠. 이 어마무시하게 큰 화장장에 감, 가평이 이거를 감당할 교통이 되지 않습니다. 천백억이라는 사업비를 들여서 도로를 내고 시설을 유지한다? 그건 말도 안 됩니다. 그 정도의 도로를 내는 거는 국가에서 균형 발전 계획에 의해서 정말로 엄청난 자금을 통, 소요되는 정말로 기간 사, 사업이지 이 지역에서 할 수 있는 작은 사업이 아닙니다. 이 교통량의 문제도 심각하게 고려해 봐야 될 상황이에요.
많은 분들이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 인센티브에 대해서 관심들이 많으시죠. 근데 저는 어, 주민설명회 영상을 제가 봤어요. 주민설명회 그 시설 장사팀장께서 각 마을 돌아다니면서 인센티브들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홍보하고 계시는데, 저는 그걸 보면서 음, 어르신들 모아놓고 우리가 약장사들이 약을 팔지 않습니까? 그런 걸 보면서 우리는 욕을 하죠. 어, 저는 좋은 소리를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인센티브에 대해서만 얘기했지 폐해에 대해서 전혀 얘기가 없었고, 그 인센티브도요, 구체적으로 질문을 하면 향후 추진 과정에서 협의하겠다라고 얘기했지 어떤 인센티브를 어떻게 제공하겠다라는 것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의 주민의 오십오 퍼센트의 동의를 얻어서 유치를 신청을 받았지만 이곡리 주민이 백칠십여 가구로 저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가평군에서도 인정했듯이 가평에 군인 가족이라든가 잠시 거쳐가는 분들이 많아서 칠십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로 낮췄지 않습니까? 그러면 백칠십여 가구 중에 정말로 그 동네를 주인으로 생각하고 주인처럼 살아가시는 분들은 한 백삼십여 가구 정도 되시겠죠. 그 중에 오십오 퍼센트면 육십오 가구 정도, 육십오 가구 정도면 두 분이 사신다고 생각하면 한 백이십여 명, 백삼십여 명 분의 동의만 있으면 가평의 미래 육만 삼천 명의 미래를 그분들한테 의탁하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러면 나머지 육만 삼천여 명의 국민의 의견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리고 이 운영권에 대해서 말씀들을 하셨는데, 저는 이 장례식장이나 납골당 운영권, 카페 이런 것들은 정말로 엄청난 이권이 있거든요. 제가 이제 제 친구를 통해서도 알아봤고, 우리 대학병원급의 장례식장에 일 년 사용료가 삼십억 정도라고 해요. 그 엄청난 돈이죠. 삼십억을 내고도 사업을 해도 되는 사업.
얘기 나오니까요.
예, 그리고 더 이상의 장례식장은 허가를 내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불법이라서가 아니고 민원이 발생되어지기 때문에 요즘은 도심에서 더 이상의 장례식장은 허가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증축은 허용해줘요. 그 안에서 계속 해라 이거죠. 다른 데로 가지 말고. 그런 엄청난 이권들을 그 마을에 줬을 경우에 마을 분들이 그걸 감당해낼 수 있겠나. 사업을 하는 저한테 맡겨줘도 저도 감당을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평생 농사와 그 지역사, 그 지역에서 다른 일을 해보지 않은 우리 어르신들께서, 젊은 분들이 유입된 것도 아니고 그분들이 그런 것들을 운영권을 가질 수 있다?
운영권을 드리면 그분들은 다른 데에다 위탁을 맡기겠죠. 그럼 위탁을 맡기면 그 위탁을 받은 회사가 아마 이득을 다 챙겨가게 될 것입니다. 그 가평 주민, 가평 군민 유치한 마을에서는 약간의 이득은 얻을 수 있지만 그것이 그 마을을 더 이상 깨뜨릴 수 있는 도화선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해요. 이곡리 제가 사월 초에 이곡리에서 신청을 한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집이 마장리거든요. 마장리에서 노루목고개를 넘어가면 바로 이곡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남의 일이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참석을 해봤었어요. 마을 회의에서. 그런데 그 같은 이곡리 내에서도 동네와 동네별로 이 의견 차이가 너무나 많았었거든요. 심지어 제가 그래서 그 다른 마을 주민 대표들과 함께 이곡일이 그 마을회관에 그 면담을 갔었어요. 그때 그 자리에는 전직 그리고 현직 이장님께서 나와 계셨고, 이런 것들의 폐해에 대해서 좀 소상히 좀 설명 좀 드리고, 어, 제발 좀 의견을 모아서 제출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들을 전하는 시간을 가졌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이 이제 신청을 했지만 저는 너무나 안타까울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분들이 신청을 한 당위성에 대해서 저는 전혀 이해를 인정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그거거든요. 주변에서 아무리 피해를 호소하고 이 가평의 미래 발전을 위해서는 절대 들어오지 않는 것들, 많은 이유들을 저희들이 제시를 하고 의견을 쟀지만 그분들은 받아들일 용의 자체가 없으셨어요. 그분들이 오히려 그분들은 반문을 해요. 이곡리는 인구도 늘지 않고 아이 한 명 태어나지 않고 노인들밖에 없고 외지인들한테 배타적이기 때문에 외부인도 유입이 없다. 동네의 발전은 옆에 탄약고가 있어서 발전도 안 되는 지역이다. 이거라도 있어야 뭔가 변하지 않겠느냐라는 게 그분들의 하소연이었거든요. 그 이후의 사태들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왜 안타까웠냐면은 그런 상황을 만든 관은 무엇입니까? 주민들의 의견을 봉합하고 화합하게끔 만들어줘야지. 이건 주민 분열을 조장하는 공모사업이란 이름 미명하에 탁상행정의 아주 전형적인 행정 편의를 위해서 이런 일들을 자행하는 것들이 저의 눈에는 너무나 보였거든요. 좀 더 제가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드려 볼까요?
이곡리에서 이제 다른 동네에서, 다른 동네에서도 많이 주민 설명회를 가졌고, 그리고 반응이 좋다라는 그런 언론 보도들도 제가 접해봤어요. 하지만 그런 사실관계에 대해서 그분들이 과연 정확하게 알고 찬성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의구심을 떨칠 수가 없어요. 그분들은 장례시설의 규모라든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계시지를 않았어요. 그분들은 단지 그 앞에 있는 아주 단순한 생각이거든요. 그런데 그 단순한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든 관, 저는 그게 더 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점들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 이 공모사업의 당위성조차도 저는 인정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제가 공모사업의 당위성을 이해하기 위해서 공모사업지를 여러 번 읽어봤거든요. 근데 그 공약사업이기 때문에 한다. 그리고 가평 국민들이 장례를 치르는데 너무나 불편함이 있어서 한다. 이거는 정말 핑계일 뿐인 것 같아요. 정말로 우리 가평군에 장례시설이 필요한 것입니까? 정말로 필요하다면 해야겠죠. 그런데 저는 아이러니하게 작년 이천이십 년 오월경에 엠오유를 체결하고 타 시도와, 아니 타 시죠. 타 시와 엠오유를 체결하고 남양주, 구리, 포천 세 개 시군과 합쳐서 광역 장례시설을 유치한다라는 엠오유를 체결하고 추진위원회를 발족하고 추진했던 과정들을 한번 살펴봤어요. 그런데 이천, 그 바로 전에 가평군청 뒤에 가평 추모공원을 육십삼억을 들여서 공사를 해서 개원을 했습니다. 그러면 가평은 하루에 사망하는 인구가 일 점 팔 명이라고 저는 들었거든요. 자, 일 점 팔 명이 화장만 하는데 약간의 불편함은 있어요. 인정합니다. 하지만 추모공원 육십삼억 들여서 그 규모도 어마어마해요. 지금 제가 관보에서 확인하기로는 오천오백오십 기였거든요. 그리고 향후 두 배인 만 천육백사십 기를 확대할 계획도 있고 땅도 확보가 돼 있고 공사가 지금 진행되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정도 규모면 한, 그, 한 기의 사용 연한이 십오 년이고 한 번 연장을 해서 삼십 년이면 가평 국민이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장례식장이 부족한 것도 아닙니다. 도대체 우리 가평군의 숙원 사업이 이 화-, 광역 화장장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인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숙원 사업이었다고 이런 추진할 계획이었으면 육십삼억 원을 들여서 예산 낭비한 겁니다, 이건. 그리고 더 큰 문제들이 있어요.
이것도 제가 관보에서 확인한 겁니다. 현재 가평 군수님의 공약사업 맞습니다. 광역 화장장이 있었어요. 제가 투표를 하는 순간에도 저는 그거는 확인하지 못했지만은 가평군수 공약사항에는 분명히 광역화장장 유치하겠다라고 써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단서조항이 뭐가 있냐면은 국민의 의견을 수렴해서 하겠다. 이게 공약이었거든요. 국민의 의견이 수렴되지 않으면 진행하지 않는 게 공약입니다. 그리고 추진위원회가 발족되어 당시에 그분들의 모토는 주민의 동의, 주민의 참여가 수반되지 않는 사업은 진행될 수 없다라는 걸 명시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진행되어지는 과정 가운데 엠오유를 체결하고 추진위가 발족되어지고 각 마을 이장님들을 모아서 섭외하고 견학시키고 각 마을에 다니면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홍보를 할 때 가평 국민의 의견을 청취하는 과정이 그들이 얘기하는 가장 중요한 과정이 생략되었습니다. 이건 절차상의 엄청난 하자인 거예요. 그거를 진행하지 않고 나머지 거를 진행했다라는 것 자체가 모순된 행동이거든요. 이 모순 덩어리의 광역 화장장을 저는 반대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네. 그 주민소환제를 발의하시고 어, 그렇게 행동하시는 분들의 정말 열의에 저는 찬사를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정말 이런 과정이 어, 거기까지는 가지 않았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이고, 왜냐하면 이 주민소환제라는 거는 엄청난 열정도 필요하지만은 대다수의 국민한테 엄청난 짐이 될 수 있는 일이고 그 후폭풍 또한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지금 가평의 민선 오 기, 육 기, 칠 기를 연임하시는 현 군수님이 계시고 그분들의 말미에 정, 이건 전국적으로 어떻게 보면 큰 뉴스거리가 될 수밖에 없고 가평의 이미지는 그 자체로도 추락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주민소환제에 대해서는 사실 현실적으로 임기가 일 년 한 달 정도, 십삼 개월 정도 남은 상황에서 일 년 내에 이런 것들을 한 달이라는 시간의 준비 과정을 거쳐서 주민소환제를 요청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렵겠지만, 정말로 저는 이 군수님을 비롯한 군 관계자들, 특히 의회 의원들께서 이런 경각심을 더욱더 심히 깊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죽했으면 대다수의 국민들이 주민소환제까지라도 꺼내서 이런 어려운 과정들을 겪어서라도 이 일을 처리하고 싶으실까라는 것들에 대해서 정말로 고뇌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런 상황이 올, 올 수밖에 없었던 과정은 우리의 이 민주주의, 대의민주주의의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았다라는 반증이거든요. 이거는 국민들이 모르는 거를 탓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대의민주주의에서 우리의 직접 투표 방식이 아니고 우리가 선출한 사람들을 통해서 견제와 균형을 유지하게끔 힘을 실어준 거거든요. 그럼 그분들이 민의를 대변을 했어야 되는데 저는 그 점 또한 꼭 짚고 넘어가고 싶어요. 대다수의 우리 군 의원들 이제 행동해 주시고 개인의 생각보다는 더 중요한 것은 국민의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개인의 생각보다 더 중요한 거는 가평 발전의 미래를 담보하는 그런 중요한 결정들은 개인의 생각은 뒤로 해야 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인가가 잘못되었을 때 그거를 되돌릴 수 있는 결단도 지도자가 해야 될 덕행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정말로 신념의 오류에서 벗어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임기 말에 이런 일들이 정말로 가평의 백년지 대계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이 큰 사업을 무리해서 진행하는 거는 무리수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사업에 대해서는 주민의 공감을 얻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해야 되고 임기 초부터 뛰으셨어야지 맞지 않을까, 이런 안타까움이 먼저 앞서고 있어요. 다른 분들께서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하셨고 저는 타 시도의 어떤 배타적인 이기주의의 희생양을 왜 우리 스스로가 감내해야 되는지 참 안타까울 뿐입니다. 우리는 가평에 살아가면서 우리 국민들은 이 지역에 세금을 내고 이 지역을 지켜가면서 살아가고 있고 당연히 죽음의 권리 또한 가평에서 책임을 져야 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백만 명, 백이십만 명의 거대 도시의 속국으로 전락되어서 그들이 가평을 위해서 한 게 무엇이 있습니까? 가평을 지키기 위해서 헌신한 게 무엇이 있습니까? 왜 그들은 그들의 사후를 가평에 의탁하려고 하십니까? 그것이 그들의 지역적인 이기주의일 뿐이고 우리 가평군민은 그거의 피해자일, 피해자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저는 현재 가평의 삶 가운데 터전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국민들이 우리의 미래를 생각하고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고민하고 의견을 내는 것이 지극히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찬반의 대립을 떠나서 그거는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자기 목소리를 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지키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이번 광역 화장시설의 실익은 어느 누구보다도 우리 국민들 스스로가 판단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어떤 거를 생각해도 실보다는 득이 많은데 이거를 우리가 이겨내고 참고 말하지 않고 지켜본다? 이건 말이 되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 국민들께서 더 일어나셨으면 좋겠어요.
자기 의견을 충분히 게재해 주시고 그래야 이 시대는 변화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침묵하는 순간 우리의 미래는 우리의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조종될 수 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가평사회 국민들 간에, 마을 주민 간에 분열의 양상이 더 이상 이제는 확전되어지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어, 가평군에서도 이번 타당성 조사를 통해서 이곡리가 선정될지 안 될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그 이전에 가평 국민의 음, 뜻을 반드시 확인하는 절차들을 거쳤으면 하는 바람이고, 이것이 안 됐을 경우에 타당성 조사에서 또 어, 타당하지 않다라는 결론이 나왔을 때는 더 이상 삼 차, 사 차 진행을 하지 말고 원래, 원래 우리 그 처음에 그 가평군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희망하는 마을이 없을 때는 이거는 무산되는 걸로 시의회에서 어, 답변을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더 이상 진행하지 말고 다른 대안들을 찾아서 가평의 발전을 위해서, 그리고 어, 더 이상의 불미스러운 일들이 발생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으로 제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